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이분 느껴지는 기운이나 신령님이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.
네. 네. 네.
자, 제가 보여줄 눈은 자, 이겁니다.
꼬꾸라진다, 꼬꾸라진다, 꼬꾸라진다. <laughs> 아, 이거는, 요분이 꼬꾸라진다고 넘어진다.
아,
막, 요거 같은 거 자꾸 꼬꾸라진다, 꼬꾸라진다, 꼬꾸라진다. 근데 기운이 또 올해 뭐 안 좋아요?
아, 그래요?
예. 이분 기운 안 좋아. 그리고 꼬꾸라진다. 이거는 사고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지금 말하는 게 꼬꾸라지니까 조심하라고.
네. 네네.
예. 이건 사고수는 조심해야 돼요, 이분은.
네.
그래서 요분의 기운이 보면 올해는 그렇게 좋은 기운은 아니다.
네.
자꾸 나한테 이렇게 이런저런 일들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이 깔린 판에서 자꾸 내가 넘어지는 게 들어온단 말이지.
네. 아,
그래서 올해는 특히나 조심해야 돼.
네.
허. 올해 이분이 분명히 나한테 그게 좋은 기운은 아니라고 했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게 이렇게 왜 새 자리를 옮긴다 가지.
새 자리로 옮긴다고요?
예, 그러니까 옮기는 기운이 들어오거든요.
아, 예.
이게 옮기는 기운. 근데 이게 내가 안 좋을 때 지금 옮겨가는 이런 기운을 타고 있고 옮겨가려고 하고 이렇게 옮겨지는 기운이 있어.
네.
근데 거기서 조금 시끄러워요.
아,
옮겨지는 그 자리에서. 겁나 시끄러워.
뭔가 이분이 새 자리로 옮겨지는 기운이 있는데
개싸움 보이는 것처럼.
거기서 되게 시끄럽다, 이제 <laughs> 깨끗하게 닦아놓은 게 아니라.
<laughs> 예. 예. 겁나 그 자리에서, 그 기운에서 옮겨지는 이 자리에서 되게 시끄러워요. 먼지바람 겁나 많이 일으키고.
네.
그 자리에서 시끄러워. 가식은 없는데 짱구는 잘 돌려. 짱구를 잘 돌린다. 이건 잔머리를 잘 쓴다는 얘기거든요.
네네.
이렇게 좀 우리가 얍삽이. <laughs> 그걸 좀 잘해요. 근데 왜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 왜 눈치도 빠르고 요런 게 좀 있으면 내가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.
네.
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난 누구한테 잘해야 될지 이런 걸 좀 잘 파악해요. 이분은 기회주의자예요. 의리 없어요.
아, 그래요?
의리는 왜 우리가 왜 끝까지 가보자 이거잖아.
네.
근데 이분은 그게 아니고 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런 잔머리를 잘 쓰기 때문에 되게 이런 상황을 잘 이용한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.
잘 파악을 하고 잘 써먹어. 그렇기 때문에 기회주의자지 의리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. 내가 이렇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자리, 나란 사람이 묻히지 않는 자리, 이런 거 되게 잘 봐.
아, 음.
그래서 어느 순간 되면 한 번씩 툭툭 튀어나와요.
나 여기 있어 이러면서 나를 그러니까 알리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조금 이렇게 과시하는 이런 과시욕도 있어요.
음,
이분은. 그러면 욕망도 많고,
아,
그만큼 이게 보면 어찌 보면은 왜 입안에 혀 있죠.
네.
그렇게 좀 잘해. 윗선에.
아,
윗선에. <laughs> 그래야 내가 잘 보여서 예쁨 받아야 내 자리 또 이렇게 뚝 확연하게 붙일 수가 있고. 요것을 좀 잘해요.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올해는 이분 어쨌든 전반적인 기운을 봤을 때는 내 기운이 그렇게 깨지는 기운이기 때문에 요것만 좀 조심은 하셔야 돼요.
네. 음,
여기서 뿌리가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. 올해는 그래도 조금 이 잔머리를 좀 자중해야 좋고, 너무 과하다가 오히려 아까 역풍 난다 그랬죠?
음,
그러면은 내 목에 내가 칼이 들어와 버린다고.
음.
그건 조심하시면 돼요.
아, 이분이 누구냐면은 배현진님 아세요?
알아요.
네, 그분이거든요.
그래.
선생님 맨 처음에 막 고꾸라진다고 했잖아요.
예.
그래서 이분이 지금, 아, 저는 딱 그거 듣고 이분이 지금 그거 테러 당해가지고 지금 예, 돌로 그거 이제 맞아가지고, 아, 그래가지고 맨 첫 마디부터 딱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나 딱 하는데, 이분 좀 지금 심정은 어때요?
그래, 뭐 돌.
그 테러를 당했잖아요.
예. 이거 알고 있지. 일을 간다는 거는 해봐라 이거거든. 너 한번 해봐라. 나는 피할 테니까.
아, 여기서 뭐 안 무너진다 뭐 이런 식으로.
네, 너 피할 테니까. <laughs> 이러고 있지. 뭐 주저앉거나 거기에서 막 이렇게 슬픔에 빠지고 그러진 않아요.
뭐 세 자리로 옮기는 기운도 있다고 했잖아요.
아, 있어요. 옮기는 기운이.
혹시 그게 뭐 당을 옮기고 그럴 수도 있는 건가?
이 당을 옮기는 기운보다는
네.
그 자리에서 왜 이동, 왜 우리가 직장에 있으면 왜 부서가 바뀌어도 이동이고 이게 왜 책상에 그런 기운이라.
아, 그러니까 같은 지금 당에서 뭔가 본인의 위치가 바뀐다던가 그런 걸 말하는.
네, 그런 기운이라.
아,
이게 완전히 그 땅 이런 그 방향이 아니라.
넘, 아, 다른 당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.
예.
아,
그 당내에서 이렇게 변화가 주는, 그쪽에서 움직이는 기운이지.
네.
그리고 이분이 얘기했잖아요. 이런 이동해서 움직이는 기운이 있고 움직인다 해도 그 자리에서 또 먼지가 일어난다고. 그래서 올해는 편한 게 1도 없어.
아, 당내에서 뭔가 또 새로운 자리에 가게 되면은, 아, 잡음이 또 많이, 예, 뭐 그런, 아,
예. 그런 기운이라. 그러니까 요럴 때는 안 움직이는 게 낫거든요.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. 난 욕심도 많고 욕망까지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고 계속 움직이시고 그렇게 좀 추진을 해나갈 거예요.
예. 또 이제 얼마 전에 또 이재명 님도 테러 당했는데, 아, 자꾸 이런 일이 좀 그래도 안 생겼으면 좋겠네요.
네. 그렇죠.
예,
아, 근데 옛날에는 진짜 없었는데 요즘에는 보면 좀 이런 왜, 예, 그런 게 너무 많아요.
예. 극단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